복음 2장 <clears throat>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clears throat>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더라. 아멘. 성탄의 은총이 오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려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베다니 가족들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십시다. 우리 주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TV에 나와서 인사를 하면서 Merry Christmas 그렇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인사하는 거 당연하잖아요, 크리스마스 때에. 그런데 종교의 다양성을 인정한다고 하는 차원에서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말을 쓰지 않고 언제부터인가 Happy Holiday 그렇게 인사를 하도록 바꿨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당선자가 대통령이 되면 크리스마스 때에는 Merry Christmas로 인사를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지켰고, 앞으로 대통령 임기를 수행하는 동안 계속해서 그렇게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한번 Merry Christmas 같이 인사하십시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축하 예배를 드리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본래 축하는 잘 된 일, 좋은 일이 있을 때에 하는 것입니다. 승진을 했다든가, 좋은 집으로 새로 이사를 했다든가, 아들이나 딸을 출산했다든가, 사업이 크게 성공을 했다든가 할 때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모든 이유를 다 합친 것보다도 더 크고 기쁜 축하의 이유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그 옛날 실의와 좌절에 빠져 소망 없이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죄악 가운데에 방황하는 우리 모든 인류에게 새 소망을 전해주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소식을 유앙게리온, 곧 good news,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냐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서 함께 예수님의 성탄에 기쁘게 동참하는 우리 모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는 평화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 탄생에 대해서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는 예언할 때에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인데 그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류 역사는 전쟁과 불화의 역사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인간의 만족할 줄 모르는 욕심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남의 것을 빼앗아서라도 내 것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전쟁은 불가피했습니다. 뺏고 빼앗기는 싸움, 죽고 죽이는 전쟁이 이 땅에 계속 되어져 왔어요. 그러한 다툼과 분쟁의 역사는 인간이 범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짐으로 시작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불순종과 타락으로 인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깊게 파인 골짜기를 메우는 일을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으며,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불신과 미움의 벽을 없애시려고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이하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나타나신 천사가 전한 소식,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했어요. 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신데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평화롭게 연결시켜주는 다리가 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얻을 수 있는 평안이 참 평안이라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영접하는 순간 미움과 다툼과 분쟁과 욕심이 사라지고 우리 마음에 참 평안이 찾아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고 했어요. 그 평안은 영원히 샘솟는 생수와 같은 진정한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평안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함께 시작이 된 평안이에요. 그런 고로 예수님의 탄생에는 바로 그 평화의 메시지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는 겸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섬기려고 왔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는 하늘의 24장로와 네 영물 그리고 천군 천사와 모든 피조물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모든 영광스러운 보좌를 뒤로 하시고 이 낮고 천한 곳을 향하여 내려오셨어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 되신 그가 이 땅에 오실 때에 천군 천사의 호위도 없었습니다. 누가 잘 안내해주거나 따뜻하게 기다렸다가 맞아준 환영객도 물론 있지 않았습니다. 어느 화려한 왕궁이나 잘 꾸며진 공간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허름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하는 소리를 들을 만큼 외딴 곳, 먼 시골 동네 나사렛에서 목수 요셉의 아들로 자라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 성을 들어오실 때에도 멋진 개선장군의 마차 아닌 어린 나귀의 등을 빌리셨어요. 고운 모양도 없었습니다. 풍채도 없었어요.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비방과 조롱을 한 몸에 받으셨어요. 그러나 아무도 탓하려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셨고 그렇게 일생을 사셨습니다. 그 목적을 잘못 이해한 제자들이 서로 높아지려고 서로 한자리 차지하려고 다툴 때에는 친히 대야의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겸손의 본을 보이셨고 제자들에게 너희도 이렇게 하라 라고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섬김을 받으려고가 아니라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죽기까지 복종하는 모습을 보이신 겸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는 사랑의 메시지가 들어 있습니다. 미니 바이블이라고 일컬어진 요한복음 3장 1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암송해 보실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성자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심에는 죄악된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었다는 말씀이에요. 불순종하고 말씀을 떠난 죄는 미워하시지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연약함을 체휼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생애의 걸음걸음마다 그 사역의 자취마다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주체이시며 사랑의 본질이시거든요. 하나님의 그 깊고 넓고 길고 높은 사랑 아가페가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되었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희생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탄생에서 시작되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는 사랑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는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잉태 사실을 요셉에게 알리는 천사의 말 속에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 인간을 죄에서부터 구원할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은 죄악 중에 출생해서 죄와 더불어 살다가 죄값으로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아 마땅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인간으로서는 달리 해결할 길이 없는 죄를 대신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친히 골고다 언덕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흘려 돌아가심으로 그 피를 믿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어두움 가운데에서 방황하다가 영원한 형벌의 자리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예비하게 하셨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의 실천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메시지의 의미, 그 목적입니다. 메시지는 전달되기 위하여 있는 것입니다. 전하여지지 않는 메시지가 무슨 소용이 있겠나요? 가령 어느 집사님 댁에 전화를 걸었는데 그 집사님이 마침 댁에 안 계시고 그 아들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거 아주 급하고 중요한 일이니까 아빠 들어오시면 꼭 말씀드려서 나에게 전화를 하시라고 해라. 부탁한다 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자기 아버지에게 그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았어요. 그 메시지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무리 급하면 뭐라고, 아무리 중요하면, 간절하면 뭐래요. 전달이 안 됐는데. 대개 메시지가 전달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 전해야 할 사람이 깜빡 잊어버리거나 내가 아니라도 누군가가 전달을 하겠지 하는 느긋한 안일한 생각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은 깜빡 잊어버려도 좋은 일이 아니에요. 이미 알고 있을 텐데 뭐, 아니면 이 다음에 하지 하면서 미루거나 소홀히 지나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소식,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메신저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두나미스, 성령의 권능을 받은 예수님의 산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먹을 것이 없어 기근이 아니요 마실 것이 없어 기갈이 아니라 생명의 양식이 없어 굶주리고 갈급해지고 목말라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돌아볼 수 있는 신령한 눈을 떠서 저들을 찾아가 섬김과 나눔의 삶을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성탄의 의미, 크리스마스 정신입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시기 위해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되고 은혜로운 성탄절을 맞이하여 구원의 기쁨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나아가서 이 기쁘고 즐거운 성탄 메시지를 힘있게 전하는 우리 베다니 가족들 되시기를 머지않아 다시 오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의 성탄일을 맞이해서 우리 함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 앞에 모여 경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의 찬양 마다하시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내려오셔서 낮고 천한 삶을 사셨지만 우리들을 대신해서 우리들의 어려움을 직접 경험하시고 우리들이 연약하여 게을러서 허물스러워서 주님의 그 뜻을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피곤하고 힘든 삶을 사는 우리들을 부르시며 수고하고 무거운 육신의 짐, 인생의 짐, 죄의 짐을 내게 가져오너라. 그리고 편히 쉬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세상적인 짐들을 다 내려놓고 승리의 길, 축복의 길, 진리의 길, 영생의 길을 힘차게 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우리들만 아니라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이웃들, 형제들, 친척들, 친구들 함께 이 기쁨의 대열에 동참할 수 있는 구원의, 사랑의, 평화의, 겸손의 복음의 메신저들이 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111장 찬송 1절과 3절 부르시겠습니다. 111장. 귀중한 보배 합을 주 앞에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다 함께 드리세. 진리는 온유하고 사랑은 성결해 주께서 탄생하신 거룩한 날일세. 들에서 밤을 새며 양치던 목자들 하늘에 빛난 영.